30대가 이렇게 섹시해도 되나? <laughs> 남자의 섹시함은 30대부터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 개미여러분, 서울라이트 Zeze입니다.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과 가죽 자켓을 잘 레이어드 해보고, 그 다음에 헤어도 제가 요즘에 머리 많이 길었잖아요. 그래서 긴 머리에 자연스럽지만 좀 섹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과 헤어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또 특별하게 촬영을 이 갤럭시 폴드를 이용해서 촬영을 했어요. 저 진짜 처음 만져봤을 때 엄청난 신세계다. <laughs> 세상에 이런 게 있다니. 화면도 이렇게 크게 나와요, 여러분. 갤럭시 폴드로 beauty 영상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다. 그것도 아주 편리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오늘 도전해 보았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뒤에 가시면 인스타 사진 섹시하게 찍어보기 이런 느낌? 섹시라는 단어를 자꾸 제 입으로 얘기하는 게 너무 어색하지만 뒤에 브이로그까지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보시죠! 자, 여러분, 저는 씻고 왔는데요. 오늘은 이 거치대를 이렇게 앞에 두고 그 다음에 폴드를, 아야 깜짝이야. 놀래라. 이렇게 모니터링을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큰 장점이지 않을까요? 그리고 전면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색감이든 디테일이든 다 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재밌는 촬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요? 이제 스킨케어를 해준 다음에 메이크업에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이번에 홀리가 저희한테 추천해준 제품인데요. 메치니코프의 프로바이오틱스 포뮬러 하이드레이팅 토너. 이 제품은 유산균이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피부를 통해서 유산균을 직접 주입시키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해요. 원래는 캡슐이랑 같이 들어있는데 캡슐을 안에 넣으니까 이렇게 하얗게 변했어요. 요 코스알엑스 실키 터치 스킨팩 화장솜, 얘를 이용해서 요거를 이렇게 묻혀서 한번 닦아줄게요. 살짝 요구르트? 요플렛? 요플렛 냄새가 납니다. 이렇게 닦아줬으면 소량씩 짜서 얼굴에 발라서 흡수시켜줄게요. 홀리의 물광 피부가 요 제품의 덕을 많이 봤다고 해서 이렇게 발라줬으면 같은 라인에 메치니코프 프로바이오틱스 포뮬러 레디언스 크림 이 제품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. 너무 많이 말고 적당량.
쫀쫀함이 보이시려나? 쫀쫀한 이 느낌? 여러분, 제가 다시 머리를 어두입혔지 않습니까? 제가 다시는 염색을 하지 않으려고 검정색으로 염색을 했어요. 조금만 밟아줘도 염색병이 도지기 때문에 저는 검은색 염색을 하는 게 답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메이크업 들어갈 건데요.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렌즈를 먼저 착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렌즈나인의 아티스트 지코 그레이 컬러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. 오늘은 프라이머부터 시작할 건데요. 요 스매시박스의 프라이머 이용하도록 할게요. 세포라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벨벳 같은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소량 짜줘서 코랑 T존 부위에 발라주도록 할게요. 일단 바르면 딱 엄청 부드러운데 하는 느낌이 바로 듭니다. 이거 제가 저번에 사용했던 제품인데 PT의 Sweat Proof Slim Fit 비건 BB 사용해서 베이스를 해줄 거예요. 여름에 쓰면 땀 흘릴 걱정 없는 BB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스킨케어를 조금 두껍게 하잖아요. 이 제품 사용하면 좀 길게 화장을 유지할 수 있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BB. 제스데 파운데이션 브러쉬 이용해서 먼저 얼굴 전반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발라줬으면 브러쉬에 소량씩 묻혀서 잘 펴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 제스제 브러쉬 이용해서 파운데이션 이렇게 발라주면 조금 더 촘촘하지만 좀 매트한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진짜 물건이에요. 기회가 되신다면 꼭 써보셨으면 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퍼프 이용해서 한번 싹 눌러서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올리브영 퍼프입니다. 진짜 갤럭시 폴드로 작업하면서 진짜 좋은 거는 모니터링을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좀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당겨서 볼 수도 있어. 그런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<gasps> 대박! 자, 이렇게 기본 베이스를 다 해줬다면 쉐딩에 들어갈 건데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잖아요. 이 레어카인드 쉐딩이 저번에 얘기할 때 작은 버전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데 진짜 신기하게 그러고 며칠 있다가 작은 버전이 생겼습니다. 미니 앨범에 더 미니 앨범 이 제품이 나와서 아주 마음에 드는데 정말 너무 좋게도 세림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또 나왔어요. 세림이와의 콜라보는 한정 수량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운 세림이 요 굿즈와 제품이 나왔으니까 레어카인드가 너무 커서 들고 다니기 힘드셨던 분들한테는 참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제스잽에 또 이렇게 커팅돼 있는 브러쉬가 있습니다. 이 브러쉬로 쉐딩을 해줄 거예요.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을 섞어서 광대에 나와 있는 부분을 눌러주고 바로 턱으로 쓱 헤어라인도 정리해준다는 생각으로 일단 모가 엄청 부드럽고 커팅되어 있어서 너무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요. 왜 이렇게 좋은 제품들만 있는 거죠, 전? 식스틴 브랜드의 마이 매거진 이 제품 사용해서 제가 좋아하는 이런 노랑 주황 비슷한 계열의 블러셔도 들어있고, 제일 처음에 있는 컬러로 전체적인 음영을 잡아줄 건데요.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도록 할게요. 좀 진한 살구색 느낌의 컬러여서 기본 이제 음영 컬러보다는 살짝 붉은 under 부분도 이 컬러 이용해서 채워줄게요. 제가 오늘은 약간 인스타 감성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블러셔 색깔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딱 이 팔레트에 블러셔까지 예쁘게 제가 원하는 색으로 담겨져 있어서 고민도 없이 선택했습니다. 머릿결이 안 좋으니까 되게 부시시한 느낌이 들죠. 안타깝습니다, Zeze. 이렇게 발라줬으면 약간 팥죽색의 뒤쪽을 살려서 뒤쪽은 under도 같이 연결해줄게요. 넓은 브러쉬로 조금 좀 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벨벳 느낌의 버건디 컬러거든요. 속눈썹 라인이랑 좀 가까이 발라주도록 할게요. 우아한 느낌이 나는 컬러이기 때문에 차이 보이시죠? 소량만 연결되게 눈을 살짝 이렇게 떠줘야 예쁜 것 같아요. 치카이치코 원샷 아이 팔레트 015 사용해서 015에 이렇게 보시면 완전 진한 고동색이 있잖아요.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섀도우로 좀 라인을 잡아줄게요. 저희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이 두 가지 컬러 섞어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. 블러셔는 이 피카소 브러쉬로 일단 옐로우 베이스를 조금 더 깔고 싶기 때문에 연한 살구색 복숭아 느낌이에요, 두 개 다. 그래서 볼에 아주 예쁘게 넣어주기 위해 눈 아래쪽으로 좀 붙여서 블러셔를 해줄게요. 살짝 너드한 느낌의 전반적으로 깔아주고 좀 더 쓱 깔아주고 이제 두 가지를 섞어서 한 번 더 해주시고 앞으로 좀 끌어올게요. 브러쉬를 이렇게 손바닥에 걸어서 눈물을 쓱 한번 살짝 컬러감이 동일할 수 있게 쓱 쓸어주고 넓은 브러쉬 이용해서 두 가지 섞어서 입술 라인도 살짝 터치해서 제 입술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산 부분을 컬러를 좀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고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. 립은 레어카인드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레어카인드 페이드 매트 립스틱 07번 메이플 로드 이 제품 사용할 건데, 이 제품도 약간 벨벳 느낌의 좀 매트하게 발리는 립 제품이어서 이 제품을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입술 안쪽으로 먼저 발라줄게요.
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, 여러분. 제가 헤어를 할 건데 옷을 먼저 갈아입고 헤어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좀 섹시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했잖아요. 그래서 가죽 자켓을 한번 입어봤어요. 좀 올드한 느낌의 가죽 자켓인데 행사장을 간다거나 놀러 간다 그러면 젖은 머리를 좀 자주 하는 편인데, 제가 아까 머리를 감고 나서 그냥 자연 건조가 됐잖아요. 그래서 요 물을 살짝 머리에 묻혀서, 근데 아무래도 모발은 정말 바짝 말리는 게 좋은데 스타일링 할 때는 모발에 물을 살짝 묻혀준 다음에 너무 축축하면 돌아다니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요 호호바 오일 좀 많이 짜서 물을 좀 살짝 묻혀둔 머리에 발라줍니다. 오일팩을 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줬으면 조금 더 젖은 느낌이 나죠. 요 어반트라이브의 리퀴드 글레이즈 요 정도만 짜서 또 오일을 위로 위로 올려줍니다. 머리는 살짝 이렇게 찝어서 좀 더 띄울 수 있게. 이렇게 제 메이크업과 어때요? 조금 그래도 아까에 비해서는 많이 섹시해지지 않았나요? 머리를 좀 기르니까 더 섹시한 느낌을 내기 편한 것 같은 저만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갤럭시 폴드만으로 촬영했잖아요. 그런데도 아주 좋은 화질과 촬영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 오히려 계속 이렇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었거든요. 아주 편한 메이크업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. 인스타 감성에 예쁘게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카페에서 또 좀 인스타 감성의 사진들도 좀 찍어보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것 또한 갤럭시 폴드 이용해서 할 거니까 제가 꿀팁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우리 카페에 한번 가볼까요? 한남 오거리 카페에서 라라브레드? 라라브레드? 여기 뭔가 좀 예쁜데? 대사관로 30길 8. 저는 지도를 켜서 바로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겠어. 길 8. 2.7km라네. 화면을 좀 늘려서 저는 여기가 대사관로. 그래서 23분 정도 걸리니까 빨리 가자. 이쪽이니까 바로 코앞이야.
유튜브를 보면서 인스타그램을 할 수 있어요. 회사에 왔는데 게임을 좀 하고 있겠습니다. 안녕 제주 보셨어요? 이거 웃기지 않았어요?
아, 좀 이쁜 걸로 해주지. 오,
웬만한 건 다 볼 수 있어요.
오, 신기하다.
여기서 만약에 내가 영상을 보고 있다
어.
이렇게 보다가 아, 큰 화면으로 봐야지 하면 이렇게 되면 돼.
음. 오, 어.
짱이죠. 이게 진짜 제가 열심히 만든 부분이거든요.
어, 와, 진짜?
제가 웬만한 포토샵을 안 쓰는데 <laughs>
촬영하시는 게 이걸로?
제가 이걸로 beauty 촬영했거든요.
어,
확대가 진짜 많이 돼요. 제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
이거 빨리 없애.
이거 좀 그렇다.
음,
이렇게 영상 보다가 이렇게 확대해서 확인할 수 있어.
음. 오, 진짜 좋다.
진짜 좋아요 이거. 여기도 카메라 있어요.
아, 그럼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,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, 이렇게도 찍을 수 있는 거?
네. 요거는 이렇게 찍으면 되니까. 이렇게 찍고, 네.
나 찍은 거예요, 지금? 어. <laughs>
<laughs> 이거 모자이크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
나 되게 내 안티인가 봐. 컨셉이 있기는 해요. 근데 일단 테스트 해보시고.
네. 네. 그래도 성분은 자신 있어.
이게 제가 알기로는 홈쇼핑에서 제품 전달을 받기는 더 괜찮으실 것 같아서 그거는 아예 한 주 미뤘어요.
네. 네.
설 지나고 나서 시향 공유하고 그리고 나서 업로드하는 걸로 주셔도
네네. 가편으로 일단 확인하고 18일로 업로드하고. 이렇게 갤럭시 폴드와 메이크업부터 브이로그까지 찍어봤는데 어땠나요 여러분? 갤럭시 폴드 참 처음 만져본 다음에 갤럭시 폴드에 너무 흠뻑 빠져버려서 태블릿 PC를 마치 접어서 들고 다니는 느낌이어서 아주 훌륭했던 촬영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갤럭시 폴드를 직접 이렇게 접해보시게 된다면 누구나 다 저처럼 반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
I'ma wake up, do damage. Join number 7 Z sport though. Working all night, need more though. I'ma wake up, do damage. Join number 7 Z sport though. Working all night, need more.